밤바리는 대행이죠. 네, 진짜예요.
안녕하세요. 슈퍼MG 슈엠입니다. 저는 한 배달 대행 업체를 찾았는데요. 이곳에서 배달에 대한 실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 배달 대행 업체에서는 어떤 일을 하고 어떻게 수익을 벌어가는지 오늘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슈퍼MG입니다. 저 오늘 배달하러 왔어요. <laughs> 아이폰 돼요?
안 되죠? 안 돼. 아이폰은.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러면?
이건 알죠?
네, 그거 소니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이게 네, 때나 뭐 여기에 이제 그게 그 달려있는 게 뭐 하는 거야?
네, 촬영.
이게 중국산이에요.
네.
중국산인데, 그럼요.
잘 돼요?
짱짱하죠. 나도 아직 이거 한 1년 넘게 쓰고 있는데
오, 헬멧은 알아 있으시네요.
좋은 거 써야 돼요. 와, 촬영도 다 갖고 다녔어.
소형 지금 세 번째 도전.
떨어졌어?
첫 번째는 클러치도 안 잡고 그냥 무작정 가서 설도 못하고 탈락했어요. <laughs>
이종 소형은 나도 한 번 떨어졌어. 나는 기역자가 다 통과되는데 숨 쉬니까 긴장이 나갖고 나도 이게 클러치 놔버린 거야.
네.
앞으로 꼬꾸라져 버렸지.
어디서요?
저기 통과하고 일자에서. 회사 자체가 저희는 영등포 VIP 회사인데 프로그램은 모아콜을 쓰고 있어요.
네. 네. 프로그램은 뭐 이런 거 나와도 되나요?
그럼요. 네, 안녕하십니까. 영등포 VIP 배달대행 지사장입니다. 이렇게 오셔 뭐 어색하네요. <laughs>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슈퍼MG님한테 많이 물어보시고요. 저도 있는 그대로 오늘 다 인터뷰하겠습니다.
제가 제일 궁금한 점은 수익인데요.
수익?
네.
네, 수익. 제일 궁금하죠, 수익이.
네. bike 타는 게 재밌으니까 제가 투잡을 하고 싶어서 바이크를 타고 수익을 벌면 좋을 것 같아서 배달을 한번 배워보려고 하거든요.
투잡러라.
네.
투잡러들도 많죠.
그죠?
투잡러 많은데 배달 대행은 일단은 시간 싸움이에요. 시간 싸움.
시간이요.
네. 고객과 이제 상점과의 이제 그 시간 싸움인데 이것만 잘 지켜주시고, 네, 빨리 배달을 해주면은 그게 장땡이죠. 뭐.
근데 제가 배달함에 앞서서 제일 걱정됐던 거는 그 시간 싸움 때문에 이게 사고가 나거나 그런 데에 대해서 걱정이 되게 많이 됐거든요.
네. 네네네. 사고 많이 나죠.
네.
배달 거의 보면은 배달 대행 사람들이 제일 사고가 많이 나요. 이렇게 어린애들 보면은 하이바 안 쓰고 막 이렇게 하고 다니는 애들 그냥 골로 갑니다.
네, 많이 봤어요.
그러다가 신호도 잘 지켜야 되고 보호장비 꼭 해야 되고 방어운전은 이제 오토바이를 오래 타다 보면은 이 차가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올 것 같은 느낌이 들었을 때 그냥 서면 돼요.
네. 네. 억지로 막 가려고 하지 말라.
가려고 하지 말고 피하고 그냥 가만히 서 있으면 돼요.
억지로 시간에 쫓겨서 가려고 하지 마라.
그렇죠, 그렇죠. 시간은 많이 쫓기죠. 이게 시간 싸움이에요. 시간 싸움.
시간.
이게 아무래도 일을 하는 직업이 시간 싸움인 직업인데, 그러니까 지키면 좋죠.
네.
근데
초보자가 건에 수익이 있잖아요.
네.
초보일 때 수익, 중급자일 레벨일 때 수익이 차이가 얼마나 나나요?
솔직히 그거는 초보자들은 내비게이션을 보고 가요.
그쵸, 내비를 봐야 됩니다.
네. 이 내비게이션을 보는 순간 중급자는 반내비라고 그러죠.
네.
<laughs> 머릿속과 내비를 켜긴 켜요.
<laughs> 머릿속.
대행의 꽃은 야간이에요. 12시 넘으면은 추가 할증이 붙어요.
아, 12시 추가 할증 얼마나 받나요?
500원 붙죠.
괜찮네요.
그러면은 요금이 3,800원에서 4,300원으로 바뀌고, 네.
4,300원으로.
한 콜당 4,300원으로. 이제 거리마다 우리는 그 거리가 있어요. 저희는 그 거리를 넘어서면은 이제 100m당 100원씩 쭉쭉쭉쭉쭉 올라가요.
택시처럼 뭔가 할증이 더 붙네요.
네. 그리고 이제 구가 좀 틀어지면 바로 이제 구역 할증도 때려버리죠.
오.
그러니까 좀,
여러분, 밤잠 없으신 라이딩 좋아하시는 분들 배달 한번 쏠쏠이 한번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도전해볼 건데 그래서 몇 시까지 운영을 하나요? 네.
저희가 원래 대행은 다 24시간을 하거든요. 근데 저희의 좀 장점은 저희 딱 3시까지. 새벽 3시. 모든 업체 가맹점들은 3시, 그러니까 2시 29분에 프로그램을 딱 끄게끔 만들었어요. 근데 왜 3시까지 하냐? 2시 28분에 올린 음식이 늦어질 수 있기 때문에 혹시나 사고가 나서 빠른 대처를 하기 위해서 플러스 30분을 해놓은 거예요.
그쵸? 혹시 식당이 대부분 그때 문을 닫기 때문에 닫는 건가요?
그것도 좀 없잖아 있죠. 그 시간 타임에 나오는 게 아침에 10시 반에 나와서 딱 10시까지 반까지 하고, 그리고 낮 12시에 나와서 12시까지 하는 애, 그리고 낮 2시 반부터 2시 반까지 하는 애. 이 파트별로 다 나눠져 있어요. 아침조, 주간조, 마감조.
일이 프리하고 자기 시간 쓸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너무 그렇게 프리하진 않아요. 시간 싸움이에요. 시간 싸움. 네, 그렇죠.
시간나요?
이거를 너무 프리하게 생각하시고 오시는 분들은 일을 하시면 안 돼요.
네.
왜냐하면 이것도 프리도 그냥 여성분한테만 좀 혜택을 많이 주는 것 뿐이지 남자들한테 얄짤 없어요. 시간 싸움이에요. 시간 싸움.
그러면 이 일을 하기에 유리한 조건이나 뭐 우대해주는 사항이 있나요?
있죠.
어떤 게 있나요?
일단 영등포구에 산다.
산다.
네, 여기 출신이다. 이 동네에서 계속 살아왔다.
이 동네 출신이라는 건 어디까지인가요?
초중고를 여기서 나왔다.
아, 조중.
22살이 넘어야 돼요. 군대를 갔다 왔냐. 책임감이 있어야 되고, 이것도 어떻게 보면 회사예요. 회사인데 회사 맨날 밥 먹듯이 지각하고 그러면은 어린애들이 그래요.
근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쵸. 근태. 그리고 연락이 항상 잘 돼야 돼요. 언제든지 내가 전화하면은 바로는 못 받더라도 전화가 올 수 있을 그런.
음. 음. 일 끝나고 나서 막 힘들게 괴롭히시고 그러지는 않으시죠?
일 끝나고 나서 제가 술을 잘 안 먹기 때문에 그런 건 없어요.
음. 네.
혜택도 많아요. 저희 회사는 정말 정말 혜택이 많은데 일일이 다 말씀을 못 드리는 게, 그것만 판단하고 와갖고 자기 조건에 충족해달라고 하면 악용하는 거잖아요.
음. 맞아요. 자기가 열심히 하고 했을 때 그만큼 보상을 해주시는, 네.
그쵸. 예. 저희가 안 보는 것 같아도 항상 보고 있어요. 이거는 일일이 마킹을 안 하면은 잘못되는 거거든요.
음,
이 사람이 언제 어디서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동선 파악과 이 행동을 봐요.
음, 음.
얘는 이 시간대쯤 밥 먹겠구나.
그런 것까지 파악이 되나요?
뜨죠. 바쁜 시간인데 얘는 분명히 화장실을 갔다 오겠다고 해서 항상 그냥 열심히 하는 애들은 다 보여요. 이게 얘네들이 정말 열심히 하는 게 이 프로그램으로 다 보여요.
어,
시간 싸움이에요. 시간 싸움. 그래서 유상종합보험이 뭐냐? 배달을 할 수 있는 보험이거든요.
그러니까 회사에서 들어주는 건가요? 아니면 제가 개인적으로 들어야 되나요?
개인적으로 들면 돈이 엄청 많이 나와요.
아, 그래요?
네, 돈이 제가 지금 근데 제 기준으로도 한 1년에 한 600? 20살이나 그런 애들이 자기가 개인적으로 유상종합을 보려면 한 돈 800 거기서 나와요.
절대 개인이 하기 힘들겠는데요?
그렇죠. 지입 기사들이 유상종합을 들었어요. 왜냐?
어,
그만큼 뽑아낸다 이거예요. 저희는 이제 하루에 탈 수 있는 콜 한정돼 있어요. 왜냐면 몸이 너무 힘들거든요. 해봤자 많이 타봤자 한 70개, 80개야.
그만큼 탈 수가 있나요?
그죠? 근데 저희 랭킹 1위가 132개를 타버렸어.
네. 밤바리 대신에 배달 라이딩 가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밤바리는 대행이죠. 네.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도전해볼 건데.
지금 어플 조작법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요. 처음 접하는 어플이라 생소하긴 한데 모든 어플이 그렇듯이 쓰다 보면 적응이 되겠죠? 뭐? 하하! 오늘 탄 스쿠터는 바로 PCX입니다.
자, 또래오래 따라오면 돼요. 쟤 따라가면 돼. 야, 천천히 가.
이거 역시 슈퍼커브보다는 엉덩이의 안정감이 만족스러웠습니다. 처음 타봤는데 주행하는 느낌이 나쁘지 않았어요. 제가 슈퍼커브 타기 전에 스쿠터 중고 탄 거 다음에 이게 처음 타보는 스쿠터인데 굉장히 승차감이 <laughs> 안정적이고 덩치는 큰데 이 샥샥 꺾는 느낌도 좋고, 아, 배달할 때는 역시 PCX가 짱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배달 왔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나왔어요.
아, 냄새 좋다.
우리 지사장님까지 일찍 나오셨어요?
<laughs> 와, 감사합니다.
다 출발이야, 다 출발. 하나 드세요.
콜라까지 주셨어요. <laughs> 냄새 너무 좋네요.
여기다 따라주세요.
와, 그 친절하시지? <laughs>
주소를 항상 확인해야 돼요.
네.
주소를 확인하고.
네.
고!
고!
수고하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누르고 목적지 길찾기.
목적지 길찾기. 아하, 최단거리로 갑니다. 출발했습니다.
내비 보고 한번 가봐요. 내비 보고.
제가 먼저?
문 앞에 놓고 가주세요.
문 앞에 놓고 전화 주세요.
놓고 전화 주세요. 고객 전화 누르고 문 앞에 두고 갈게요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몇 동 몇 호인지 알죠?
잘 봐야죠.
또 여기 있는데?
갔다 오겠습니다.
완료 처리. 네, 완료 처리 누르시면은 자, 여기 돈이 올라가. 여기 이제 콜 수행했던 완료했던 여기 캐시가 올라갑니다. 쉽죠? 끝인가요? 네, 끝입니다.
금방 하는 거죠. 아, 나 저거 타다 죽을 뻔.
제가 오늘 지사장님 오토바이를 타봤습니다.
하지 말란 건 다 한 지사장님의 PCX를 리스했습니다.